안녕하세요. 대지부동산입니다. 이번 시간에는 이공삼공 성남시 기본계획 정비구역에 대하여 알아보겠습니다. 성남시는 이천십구 년 오월 이십칠일 이공삼공 기본계획 고시를 하였죠. 기본계획에 의해 고시된 내용을 보면 도시기능 회복과 주거환경을 계획적으로 정비하고 노후 불량 건축물을 효율적으로 개량하기 위하여 도시 및 주거환경정비법을 근거 법률로 일 단계부터 오 단계까지 단계별로 재개발 사업과 재건축 사업을 진행하는 내용입니다. 일 단계는 네 개 구역이며 수진 일 구역과 신흥 일 구역은 재개발 사업으로, 미도아파트와 한신아파트는 재건축 사업으로 진행이 됩니다. 이 단계는 여섯 개 구역으로 재개발 사업으로는 태평 삼 구역, 신흥 삼 구역, 상대원 삼 구역, 재건축 사업에는 성경 논골, 삼익 금강, 삼익 상대원 아파트가 포함이 됩니다. 이 외에도 삼 단계, 사 단계, 오 단계 구역으로 나뉘며 재건축 사업으로 진행되며 총 여섯 개 구역입니다. 성남동 현대, 두산, 황송마을, 일성, 청구, 성경 상대원 이 차 아파트가 해당 구역입니다. 우선 성남 구도심 입지를 한번 보시죠. 성남 구도심은 위례, 분당, 판교, 비싼 아파트 부자 동네로 둘러싸인 중간에 위치하고 분당선과 팔 호선을 이용하며 승용차 이용 시 평균 소요 시간은 강남 사십 분, 송파 십오 분, 위례 십 분, 분당 십 분, 판교 십오 분 이내로 서울, 강남, 송파로의 접근성 또한 아주 용이한 입지에 있습니다. 이번 시간에는 정비구역 중 재개발로 진행이 되는 다섯 개 구역에 대해서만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재개발은 일 단계와 이 단계로 나누어 진행이 됩니다. 빨간색으로 표시된 수진 일 구역과 신흥 일 구역이 일 단계로 이천이십 년 정비계획이 수립이 되었고, 노란색으로 표시된 태평 삼 구역, 신흥 삼 구역, 상대원 삼 구역은 이 단계로 이천이십이 년 정비계획 수립 예정에 있습니다.
수진 일 구역은 신축 오천사백오십육 세대 중 분양이 사천이백육십사 세대, 임대가 팔백팔십 세대, 주거복합이 삼백십이 세대이고 신흥 일 구역은 신축 사천백오십삼 세대 중 분양이 삼천사백십 세대, 임대 칠백사십삼 세대이며 두 개 구역은 이천이십 년 팔월 십팔일 공람 공고가 되고 이천이십 년 구월 이십일일까지 공람 기간을 거쳐 이천이십 년 마지막 날 십이월 삼십일일 정비구역 지정 고시가 되었습니다. 다음 이 단계인 태평 삼 구역은 재개발구역 중 면적은 가장 작지만 가천대역을 끼고 있고 서울로의 진입이 초근접거리에 있습니다. 신흥 삼 구역은 신흥역을 끼고 있는 역세권으로 도안구역과 마주하고 있으며 위례로 연결되는 중로 일류 보조 간선도로를 끼고 있는 구역입니다. 상대원 삼 구역은 역세권은 아니지만 상대원 일 동과 삼 동이 한 구역으로 묶여 가장 많은 세대의 신축 아파트 단지가 예상됩니다. 향후 추진 절차는 성남시에 접수된 주민대표회의 구성 승인이 되면 사업 시행자와 협약 체결을 하고 사업 시행 인가 절차로 들어가게 됩니다. 재개발 구역 중 수진 일 구역은 팔 호선이 모란에서 판교까지 연장으로 인한 교통 인프라가 더더욱 높아질 것이며 국내 아이티 산업, 게임, 바이오 등 첨단 산업을 리드하고 있는 판교 테크노밸리를 배후 수요로 품을 수 있는 지역 내 랜드마크로 부상할 것으로 보여집니다. 수진 일 구역은 좋은 입지와 역세권, 학군 모두 갖춘 구역이라 할 수 있지요. 이천이십일 년 성남시 주요 업무 계획 중 올해 수진 일 구역과 신흥 일 구역 사업시행계획 인가 내용이 있어 캡처해 올려봅니다. 이상으로 마치고 다음 시간에 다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